아, 이거 제한 시간을 정해두고 해야 되겠다. 지금부터 제한 시간 정해두겠습니다.
야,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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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10시 반까지 성공을 못하면 전부 다 벌칙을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발.
야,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맞아, 이 끼기들 제발.
자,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가져가야 될 게 없기 때문에 저는 냄주로 바로 가겠습니다. 핫 남자!
패배자.
뭐지?
야, 여기 Wither skeleton 있다, 저기.
어디.
저기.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날카로움 1검 장착, 그리고 수박 2번 장착, 그리고 3번이 드래곤 알인데 지옥.
아, 야, 와, 이런 방법 있구나.
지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왔네.
부럽당.
근데 점토도 염색 못했는데?
네?
점토 염색 가능해가지고 내가 지금 놀란 거야.
아, 진짜 저기 어떻게 가냐, 진짜.
점토 염색 되는데.
올해는 염색 안 되더라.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가겠습니다. 간발이 마쇼!
아, 모래는 염색 안 돼.
여긴 어디요?
오래야 나래 것과 조건이.
점토만 찾으면 되겠다.
자, 저는 지금부터 유적지를 찾아야 되겠다.
유적지 바로 앞에 있어요, 말드님.
바로 앞에 있어요.
어?
바로 앞에 있어요.
아니, 그 유적 말고.
아.
엔더 드래곤.
아, 저번에 엔더라니까요? 우리랑 산세계가 다르다.
아, 지옥, 지옥, 지옥. 바로 앞에 있는데? 난 지금 지옥 왔는데?
아, 그래요?
아, 뭐야.
아, 그 유적 맞네.
아, 나도 그 유적 찾는.
그 유적 맞잖아요.
아니, 뭘 산세계가 달라, 에이.
아, 갑자기 세계관을 그쪽으로 돌렸어.
그냥 무시해.
산세계가 맞긴 맞아.
그냥 무시해, 그냥 무시해, 그냥.
그거 실수로 버튼 만들어버렸네.
뭐야, 여기는 왜 워터파크야, 여긴 또.
아, 여기 네더하트 없어. 더 깊은 데로 가야 돼.
오케이, 왔어.
더 깊은 곳으로.
어.
더 깊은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있었는데 제가 죽였는데 안 나왔어요.
내가 미션
반갑다! 자, 안녕하세요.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토화 속으로.
와, 토화 속으로래.
이분 영화 찍으시네.
와.
이분 영화 찍으시네, 혼자.
인생 스펙타클하게 사시네.
가두리 양식장 오신 거 환영합니다. Welcome to the hell!
거기서 계속 나오지 않나?
아니요? 안 나올걸요, 이건? 랜덤이라?
Wither skeleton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응.
아, 근데 매일 되게 잡았다고?
어, 두 마리 나왔는데 내가 잡았는데 안 나왔어.
어?
Ghast 많이 잡지 마요. 걔 아파해요.
아, ghast 이미.
아, 깜짝이야.
어, 여기 멸종했어.
어. 다 잡아서.
싹 다 잘라버렸어.
멸종 위기 동물을.
나 ghast의 눈물 용암에 태웠어.
야, 멸종될 거 어차피 멸종될 거 그냥 멸종시킨 거지.
저 말이 왜 이렇게 웃기지?
Ghast 그냥 태워버렸어.
아, 야, 근데 남장아, 다행히도 ghast 눈물이 안 나왔어.
아니, 난 나한테 태웠어.
그렇대. 난 몰라.
내가 직접 먹고 내가 태웠어.
아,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야, come on. 일로와.
됐어.
뭐야, 지금 왜 강아지 부려?
일로와. 지금, 스켈레톤과 싸우고 있어.
여섯 개.
되게 비장하시네.
여기 이성 뭐였지? 그건가 보다. 별장인가 보다. 마왕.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돼?
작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요. 이 블레이즈 막대로 블레이즈 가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가루로 엔더의 눈을, 그러니까 엔더의 구슬을 엔더의 눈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루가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부스터.
네, 말드님 엔더는 또 언제 잡아요?
언제 잡을게? 지금 잡아야지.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네, 저거.
대단한님? 나 왜 이렇게 전투를 치열하게 해야 되니, 나는. 아.
Wither skeleton이 세 마리가?
어디.
내 거다!
와.
자, 이제 그만 깨면 된다.
어디더라?
내가 줄까?
아싸, 찾았다.
그런 거 안 돼요.
아, 그래.
내가 먼저 갈 거다.
아니, 근데 네.
잠깐만. 너 죽이고.
아니, 근데 알라님은 찾아도 거리가 안 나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맞죠? 이 오징어들.
그래, 나 원래 있던 대로 돌아왔어.
아, 제발.
어우, 야, 이거.
아, 가봐!
야.
이렇기 때문에 우리 리스폰 쪽에다 상자를 놔둔 거거든요.
뭐야? 뭐야, 여기 내가 이긴 다리가 아니야. 와서 아니야, 이제. 맛있죠?
오케이, 17개. 오케이, 17개만 캘게요.
자네 유품은 내가 받겠소. 아, 여기 선생님 안 삽니다.
빨리 잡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곳은
용 잡고 엔딩 볼 것 같아, 엔딩.
저 뭐야, 오케이.
좀 멀리 와가지고. 저 새로운 마왕의 성을 찾아서 떠나고 있어요.
아, 제발. 그거 나가라. 뭐냐.
주변에 추적해서 오세요.
기억하는 소리.
몬스터 생기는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하얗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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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게. 여기다가 넣어놓고, 넣어놓고.
나 방금 속 엄청 많이 지나쳤는데? 지금도 있는데?
아, 진짜. 아, 맞다. 사탕
솔직히 여기까지.
아니, 이걸 스폰 치고 가서 주고 싶긴 한데, 근데 백을 못 쳐요, 그러면.
결국 주고 싶지 않지.
그냥 알라님 포기해.
일단 기다려보세요.
나올 수도 있잖아.
제가 Nether wart 갈게요.
그랬어.
자, 지금부터 마일드가 해야 될 거는 저녁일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주민을 소환해서 엔더 구슬 주는 주민을 만들어주세요, 차라리. 그러면 재료가 비싸도 구할 수 있는 거는 구할게요.
요시 요시.
차라리 그게 낫지 않나요?
근데 NPC를 랜덤으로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NPC를 소환해가지고 그 엔더 구슬 나올 때까지 하면 되잖아요. 없나요? 주민은 없어요? 엔더 구슬이?
그냥 있어요.
있어요.
있대요.
아, 근데 저 말 들으니까
아쉽네.
내가 찾았다.
응, 가봐.
뭐?
응, 가봐. 어? 야, 언제 새끼를 한 거야, 이거? 아니, 언제
주민 아래다가 하면은 아기 나와요.
맞아요.
아카짱.
피해 다니면서 해야 돼요.
힐러야 돼요.
마일드님.
네네네.
이게 그러니까 벌칙을 받는 기준이 뭐예요?
꼴등.
꼴등?
꼴등.
아, 꼴등.
응, 꼴등.
야, 그럼 말드님 어떡하냐?
아니지, 말님이 우리보다 빨리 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그래,
나 흰동가리인데 지금 장난해?
나도 지금 가스 안 뜰 수도 있어.
아니, 말드님 지금 NPC가 손하고
그래, 누구는 지금 흰 동가리 잡고 있다고.
그래.
<laughs> 일반 낚싯대로 그것도. <laughs> 바다에 행운도 없는 걸로.
그래.
<laughs>
아니야, 여기서 다른 주민으로 뽑아. 이거 주민 남은 거 써도 돼요?
아, 나오셨어요?
네네네.
오.
이거
주민 남은 거 저 주면 안 돼요? 저 쓰고 싶은데.
그러면 제가 하나만 더 하고 남는 걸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흰동가리 나오는 거.
야, 흰 동가리 나올 것 같아서.
네, 어디 계시죠?
아, 제가 스폰 가겠습니다.
네, 제가 저희 집 앞에 뿌려놓을게요.
설마 나오겠어?
야생.
저거 누가 가로채, 누가 가로채 저거.
가자, 당황스럽네.
응, 웃기지마, 내 거야.
게임은 끝났다.
아, 파포다.
아, 거의 다 만들어간다.
게임은 오버다. 이 게임은 내가 가져가겠다.
가져가도록 해라.
고맙다.
어차피 원피스는 내 거다.
원피스와
존재스루.
존재스루.
존재스루다.
아, 이키마스.
깜짝이야, 몽골족 궁수 가보고.
아, 야로도모.
아니야.
미안하지만 여기 있는 석탄 내가 거의 다 모두를 캐갔다.
안 돼.
그냥 유적지가 땅 밑에 있나 완전?
네.
유적지.
아, 출발.
돼지 좀비다, 돼지 좀비다. 야, 덤벼.
남자!
들어와.
예.
한번 가보자. 몇 개 나오나 한번 봅시다.
깊은 현실 부정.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이 아저씨 아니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맞다.
예의 바른 청년이네.
이 색상이 달라.
야, 돼지 좀비 덤벼.
아우, 시끄러워 죽겠다, 여기. 아, 좀, 좀 그만해, 이 아저씨들아.
야, 너 돼지 좀비 안 죽였지?
아, 지금 죽이고 있는데? <laughs> 지금 7마리랑 7대1 하고 있는데?
아, 니가 나 불안해서.
말디님.
말도님, 이 친구. 이 친구.
야, 그걸 때리면 어떡해, 그걸 때리면 어떡해, 그걸 때리면 어떡해!
어?
아우, 눈 아프다, 눈 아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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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냐, 왜 이렇게 세냐. 야, 다구로 나쁜 거다, 얘들아, 다구로 나쁜 거야.
동굴을 찾는 것보다 그 포탈을 찾는 게 더 빠르요.
이야, 이렇게 열심히 해서 엔더에는 결국 2개 얻었어요.
야, 이렇게 열심히 해서 책장 4개 얻었어. 와.
아니, 그 다 다음 거 바꾸셔도 일시적으로 바꾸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다 나은 거로 바꾸면.
아, 집 가고 싶다.
캐러가는 게 더 빠르지, 너는. <laughs>
아, 꼭 이럴 때는 꼭 사막이 없어요, 또.
그니까, 포로는,
아.
넌 왜 하필 와서 고생을 해?
마일드 사막 찾아야 돼요? 저 지금 사막 찾아야 되는데.
<laughs>
난 또. 와.
아, 나 가스, 멸종위기?
아, 난 그거 찾으러 가겠다. 그, 드래곤 나오는 곳.
가스짱?
엔더월드?
그거 찾아서 거기에서 익힌 롤 찾아야겠다. 그게 안 나오네.
그래, 나도 지금 그거 찾아야 돼.
가스트짱.
그걸 찾기 위해서 지금, 깜짝이야. 사막을 찾고, 엔더의 눈을 만들어서 이키마쇼 해야 되는데, 사막이 안 보이네. 야, 이거 진짜 힘들다.
없애버릴까?
아, 야, 이거 밸런스 조절 누가 한 거야?
네.
이거요?
메리님.
에리.
드래곤알이 밸런스 조정이 맞긴 맞는 거지?
아니요. 제가 생각하기 아닌 것 같아요.
어,
<laughs>
근데도 근데도 완성한 사람 있으니까 밸런스 조정은 되긴 되나 보다. 간 사람이 있긴 있잖아.
테러,
그러네.
메리형.
근데 그게 제작자인데요?
그 사람이 아니, 제작자 나지.
근데 제아잘.
밸런스 조정자지.
아, 그러네. 아, 맞네.
아,
밸런스 조정자가 밸런스 된 거를 먹은 거야.
아!
아이고, 한 명이 갔네.
아이고.
아이고.
알가에,
아이고, 한 명 가면서 아침 밝아오죠.
예.
그러게요.
아이고.
아침 밝아오는데?
야, 이래서 상자에다가 본인 집에 상자에다 좀 넣어놔야 돼.
간다.
그래서 나 넣어놨거든.
저 넣어놨어요.
맞아.
나 넣어놓고 하나.
간다.
미리미리 저장을, 어?
야,
그래, 자나깨나 불조심 한번 해야 돼.
역시.
입금을 시켜야 한단 말이야.
살려주세요. 여기 왜 스폰 지역에 몬스터가 있어?
거기 혹시 거미 있나요?
네, 거미 있어요.
아유, 갑니다.
<laughs> 살려주러 간다, 살려주러.
두 마리 있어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말씀해주신 댓글로, 와봤으나, Z도 500, X도 600, 예.
아유.
아싸야.
들푸른 초원입니다.
야.
아, 가스트찡, 가스, 가스 눈물!
그거,
자, 미드는 제가 바보네요.
아, 개똥.
결국 산이 나왔고요.
이거, 저 올 때 바베큐 좀.
야, 진짜 이렇게 백날 열심히 해 뭔 소용이냐?
저기 뭐냐, 석탄을 3세트, 2세트 반? 어?
아? 두둔.
어? 어?
이게 무슨 일이오, 사형반.
아, 이게.
지금 뭔가를 발견한 것인 것 같은데.
말님 뭔가 발견하셨는데?
아, 뭔가 발견하셨는데?
어?
아니야?
뭐야?
아니요?
지금 죽는 건가? 죽는 위기인가?
뭐요? 날 보고 야근을 해야 된다고? 야근이라니!
말님 왜요? 무슨 일이시에요?
아니, 내 야근이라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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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뭔 일이야?
몰라. 좋은 일이거나 나쁜 일 둘 중에 하나야.
내 주민이 죽었다.
어? 왜?
주민 교환한 거 뭐였어요?
히트맨 된 것 같은데? <laughs>
저 주민을 공격할 수 있는 건 그 아무도 없다. 왜?
어?
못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렇죠.
대신 만약에 내 주민이 죽었다면 좀비가 와서 이렇게 죽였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면 그 좀비는 100% 징징이 좀비가 됐다는 얘기인데
하이.
사막으로 가야겠다.
지금,
X가 2000이라고?
아, X는 190.
근데 말님 저희 집 주민 중에 한 명이 아까 그 엔더의 눈 그 교환해주던데.
그걸 왜 지금 말해?
아, 나도 방금 찾았어. 아까 하다가.
아, 하긴 주민이 많긴 했다.
그래, 그 중에 한 명은 있었겠지.
아, 그래, 한 명 있겠지.
네, 여기 중에 한 명은 있어요.
아, 이거 제한 시간을 정해두고 해야 되겠다. 지금부터 제한 시간 정해두겠습니다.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죽은.
10시 반까지 성공을 못하면
어.
벌칙?
전부 다 벌칙을 다 뽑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잠깐만, 제발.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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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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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더.
아, 저 이끼기들 제발 나와라.
전부 다라는 건 메리도 같이 벌칙 받는 건가요?
메리는 성공했잖아요.
아니, 했잖.
금 8개만, 금 8개만.
매령은 저
전부 다 단체 미션이야.
금 8개만, 금 8개만.
아쉽다.
야, 서로 도와.
아쉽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타일은 서로 돕자.
야.
제발, 제발. 혹시 이끼기들 본 사람 있어요?
타일은 서로 돕죠.
혹시 위더 보신 분, 제보.
이거 돕자고?
서로 돕죠.
야, 그러면, 흰 동가리 구해오라고.
여기가, 아, 왔다.
사람 할 주문이 아니야, 그거는.
아, 사막 왔다. 이제 밤만 되면 돼, 이제.
아니야, 타날령 그거 아니야. 사람이 할 주문이 아니야.
아, 근데 이렇게 근데 이렇게 몰려야 되지.
아니, 저도,
밤이 왜 안 되냐?
되는데?
맞아, 그거 안, 몬스터 불가능.
아, 내가 위더를 지금 벌써 8마리나 잡았어. 9마리.
와, 진짜 힘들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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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금
어디니?
제발, 이끼기들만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캔다, 금 캔다, 금 캔다. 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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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아, 가스트야. 가스트.
제발.
벌레 컷!
원래 컷?
컷했대요.
컷?
뭔 소리야. 나도 퇴근이라고?
예.
아, 퇴근이 아니라니까 그러네.
퇴근이 아니, 퇴근이 아니야.
아, 다 했다, 다 했다.
아니, 다 했어요.
다 했다고, 다 했다고?
나도 놀래.
너무, 너무 퇴근당하고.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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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 잠깐만.
그마.
나 다시 다이아몬드 캐야 돼. 아.
저 이끼기들 제보 같습니다.
그마.
잠시만, 빨리, 빨리, 빨리 다이아몬드 캐야 돼.
또 12분 남음.
아, 저 12분 동안 다이아몬드를 어떻게 30개 정도 캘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야, 나는 흰 동가리를 그러면 무슨.
오, 나이스, 나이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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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하나 일단 낚시해봐.
흰동가리 서식지 제보 받아.
네, 되든 안 되든 낚시해봐.
Gold is my life.
아니, 이제 일단은 지금 선인장도 하나 구해야 되거든?
천천히 와.
신이시여, 신이시여, 신이시여.
가고 있어.
Gold is my life.
Oh my god.
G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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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철부터 다시 캐는 거야, 남자가. 좋았어.
제발, 빨리.
괜찮아.
빨리, 빨리, 빨리 해야 돼, 해야 돼. 나 성공해야 돼.
괜찮아.
13분밖에 안 남았어.
13분이요?
진주 안 나왔어.
오, 폐광이다!
빠르게, 빠르게!
ghast 눈물 이렇게 어려웠어? 아,
그만, 그만. 금 사워라, 아니. 그만.
일단 여기에서 이 끼끼돌 나오면 진짜.
아, 제발 Wither.
오늘 벌칙 세단 말이에요.
제발요.
눈 피로해.
그 벌칙 힘들지.
저, 아, 저, 씨.
그 벌칙을 이제요 돌려받아야지.
금을 내려주소서. 금을 내려주소서.
난이도가 다 헬이야, 씨.
아니야, 헬은 아니야.
야, 나는
나도 헬은 아니야.
메린이 조용히 좀요.
헬이야.
메린이 조용히 좀요.
그래요. 아, 진짜.
아, 야, 잠깐만.
오, 나이스, 나이스. 금, 금.
미치겠네.
나이스.
진짜 이 킹긴돌 제보 받습니다. 혹시 찾으시면 제보.
네, 지옥이라서 제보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알라산 그 눈물 있습니까?
지금부터 여우무빙 허용합니다.
없어.
오케이.
아, 잠시만. 난 영웅이 필요 없는데.
님들 10분 남은.
아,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4개, 오케이, 금 4개. 금 4개.
야, 지금 모래 쪽 가는 데만 시간 다 걸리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영무빙하면 그만 오지, 그만 오지.
철 이거 다 캐고.
근데 엔더맨 안 보인다?
ghast만 잡으면 할 수 있어. ghast만 잡자, 제발.
누가 다 잡고 갔나?
아, ghast, 왜 누가 다 잡았어?
어떻게 모르가 헬일 수가 있지? 이게 더 헬인데?
금 4개만 때려주세요, 신이시여.
일단 신발부터 만들고.
아, 블레이즈 빨리 잡아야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남자.
이게 제발 나오고 있어.
제발, 살려주세요.
아, 철 왜 이렇게 늦게 구워지는 거야?
야, 혹시 몰라. 나 흰 동가리 한 방에 나올 수도 있어.
탈령. 그럴 리는 없어.
그러면,
그러면은 그 마크계의 레전드.
레전드야, 그건.
몰라, 그건 모르는 거야.
야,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잡기 전엔 말이야.
그렇지.
나 근데 솔직히 이미 거의.
지금 여우무비 한 50번 했거든요? 제 눈앞에 보이는 건 선인장뿐.
맞아.
선인장 하나만 캐주세요.
정글 찾는 게 더 빠르려나? 아.
야, 엔더맨 왜 이리 안 보여? 이거 difficult 이거 아니, 이거 hard mode, hard 버전 아니어서 안 뜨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러면은 하드 버전 바꿀게요, 지금.
뭐라고?
안 돼! 나 지금.
내 앞에 블레이즈!
가자. 하드 모드 가자. 예.
어려웠다.
못 나간다, 야. 나 갇혔다.
금이다! 수고! 나 이제 금사과 만들어서 난 이곳을 탈출할 거야.
사과 있어?
어? 사과 있어. 아까 넣어놨어, 사과는.
아쉽군. 아닙니다.
역시 보라색 황금사과를 했어야 됐어.
와. 이걸 프로.
제발 빨리 출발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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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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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아니, 바지, 바지, 바지.
여기 있을 것 같거든?
와, 진짜 죽을 것 같다. 10분 남았다, 10분, 10분, 10분.
괜찮아. 5분 정도면은 가서 차고도 남을 거야. 아마도.
야, 엔더맨.
좋았어. 일단 풀 갑바 입었고.
잘 있어, 친구들. 난 먼저 갈게.
저 버르장머리 보소? 친구들?
친구.
야,
친구?
친구가 있어?
빠빠이.
야, 나 사막 왔다, 사막 왔다. 야, 선인장 캐고 바로 가야겠다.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가는 김에 엔더맨
오케이, 나 풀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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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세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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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자, 가자.
아니, 근데 왜 가스전도 왜 풀세트로 가?
네? 아니, 지옥이 너무 빡세요.
왜 빡세?
헬이에요, 지금 여기.
건들지만 않으면은 상관없는 것들인데.
아니, 떨어지는 게 너무 아파가지고, 한 방에 죽더라고요.
아, 드디어 발견했다, 하나.
그리고 내가 알기론 프로가 이미 한번 건드려가지고.
맞아, 맞아.
여기 헬이야, 헬.
약간 억울하고.